네, 안녕하세요. 데이터마케팅코리아 이진형 대표입니다. 어, 오늘 연암공대 평생교육원 수강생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데이터마케팅 코리아라는 회사를 이천십칠 년도에 설립을 했고요. 그 전에는 딱 하나의 회사를 다녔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은 식구인 것 같아요. 저 엘지 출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회사 나오지 마세요. <laughs> 진짜 힘들어요. 예, 정말 고생고생 해가지고 지금은 그 국내에서 그래도 산업군의 일 위 회사들이 저희하고 이렇게 같이 사업을 하는, 예, 그런 회사로 됐습니다. 최근에 작년부터죠. 갑자기 ChatGPT 때문에 사람들의 강연 요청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ChatGPT를 공부해가지고 강의를 하기 시작했는데 조금 지나니까 이걸로 책을 또 내자는 거예요. 예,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하는 얘기를 하는데 주제를 그냥 ChatGPT로 잡았어요. 에이아이 비즈니스 레볼루션이라는 책을 냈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줘가지고 교보문고 베스트셀러로 등극을 하고 오늘 또 연암공대 이 평생교육원 분들도 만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까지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제 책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어, 총 열 개의 챕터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얘기인데요. 어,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ChatGPT를 써보신 분, 예, 많은 분들 거의 써보셨죠? 그러면 이것도 한번 물어볼까요? 바드를 써보셨어요? 구글의 바드? 예, 아니면 네이버가 최근에 오픈한 클로바X, 이건 어때요? 예, 점점 줄어들죠. 예, 이게 어쩌면 시장 점유율의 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hatGPT가 지금 가장 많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 자, ChatGPT를 이해해야 여러분들이 시장을 알 수 있는데요. ChatGPT라는 것 자체도 그냥 데이터의 기술 중에 하나인데 이 데이터 기술을 얘기하는 가장 권위 있는 리서치 기관이 있습니다. 미국의 가트너라고 하는데요. 가트너는 매년 십이월이 되잖아요. 그러면 내년도에 유행할 기술 열 가지를 발표를 해요. 자, 앞에 보시는 게 작년도에 십이월에 얘기한 이천이십삼 년에 유행할 기술 열 가지예요. 어떠세요? 한번 눈으로 쭉 보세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디지털 면역 시스템, 뭐 관찰 가능성 응용, 다 어려운 얘기인데 디지털 면역 시스템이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최근에 이제 카카오톡이 한번 멈췄잖아요. 그죠? 디지털 매체나 이런 장치들도 병을 알아요. 예, 그러니까 면역 체계를 갖추기 위해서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별로 어려운 얘기들은 아닌데 사실은 처음에 나온 용어들은 생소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집니다.
자, 이 가트너의 십 대 기술을 제가 십 년치를 모은 거예요. 십 년 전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천십사 년에 첫 번째 기술이 뭐예요? 모바일 기기 관리. 어려워요? 누구나 쓰고 있는 모바일을 기기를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당연한 얘기예요. 퍼스널 클라우드 시대. 예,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여러분들 클라우드에다 다 올려놓고서 쓰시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시대가 올 거래요. 상상을 해보시면 십 년 전에는 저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지금 너무 쉽죠? 왜 그래요? 이미 기술 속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오늘 제가 얘기한 이 기술도 조금 몇 년만 지나면 여러분들은 너무 쉬운 기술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 이 모습이 우리가 기술을 익히는 방식입니다. 지금 ChatGPT는 떴죠? 예, 메타버스는 꼴딱꼴딱 하고 있어요. 엔에프티는 갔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ChatGPT 떴다고 티에프 만들고 조금 있으면 또 다른 기술 나오면 또 티에프 만들고 이렇게 해서 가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 전형적으로 기술을 따라가는 방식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기술을 좀 지배하면서 가는, 예, 그런 방식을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다시 가트너로 한번 가볼까요? 가트너가 과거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얘기한 기술이 딱 하나입니다. 예, 그게 바로 데이터예요. 이 데이터에 대한 기술을 빅데이터나 고급 분석이나 여러 가지 얘기들을, 예, 해왔는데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데이터를 기계에 태운 스마트 머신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 년이 지나가요. 이천십칠 년 첫 번째 기술이 뭐예요? 인공지능과 고급 머신러닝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기계가 혼자 스스로 학습하고 생각하는 힘이에요. 그 다음에 몇 년이 더 지나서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에요. 자, 첫 번째 기술이 뭐예요? 데이터 패브릭. 그리고 제일 마지막이 생성형 에이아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우리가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ChatGPT예요. 자, 이런 인공지능이 똑똑해지려면 우리, 어, 데이터를 학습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잘 정리해서, 예, 공부하고 이래야 된다. 예, 이 기술이 저 첫 번째 기술인 데이터 패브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가트너의 십 대, 십 년치 기술을 쭉 봤을 때 이 데이터라는 기술이 저렇게 탄탄한 스토리를 가지고 왔는데 내년도에 갑자기 없어질까요? 그런 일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술 중에서 와, 이게 갑자기 등장했다, 이거 언제 없어지지? 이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그 기술이 탄생한 배경부터 그 다음에 쭉 발전해온 과정들이 있습니다. 예, 이거를 갖다가 하나씩 보기 시작하면 아, 이 기술은 끝까지 가겠다. 아니야, 이거는 금방 없어지겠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기술을 지배하는 방법을 알겠죠? 예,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데이터로 돈을 벌 것 같은 회사가 있어요. 제가 왜 벌 것 같은이라는 표현을 했냐면 지금 ChatGPT나 구글의 바드는 굉장한 이슈가 됐지만 그만큼 이걸 만들기 위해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유지보수하는데 돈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냥 조 단위로 계속 때려 붓고 있는데 과연 이걸 돈을 벌어낼 수 있느냐, 이것 때문에 이 ChatGPT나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해서 회의론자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이 ChatGPT가 보여주는 놀라운 성능 때문에 기대감도 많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 하고자 하는 거예요. 오른쪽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마이크로소프트가 손을 잡은 ChatGPT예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작년 십이월에 ChatGPT가 나오고 두 달 만에 십삼 조를 투자를 합니다. 왜 그걸 했냐? 몇 가지 노림수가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빙이라는 예, 검색 엔진이 있어요. 이거는 전 세계 삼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구글이 전 세계 구십삼 퍼센트의 점유율이에요. 그래서 구글의 전체 매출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검색 광고입니다. 자, 이걸 뺏어오고 싶은 거죠. 엠에스가 지금 삼성하고 애플을 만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성이나 애플의 기본 폰에 장착되어 있는 검색 엔진이 구글이거든요. 이 구글의 검색 엔진을 엠에스의 빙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예, 스마트폰의 점유율이 지금 엄청나잖아요. 이 애플하고 삼성이. 그만큼의 사람들이 ChatGPT를 자동으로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검색 점유율이 확 올라가죠? 그러면 검색 광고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두 번째 노림수는 ChatGPT를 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쓰고 싶어요? 우리 기업 내부에 있는 자료를 ChatGPT에 붙여서 쓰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보안이 철저히 해야 되는데 이게 불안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떡하냐? 엠에스에서 애저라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습니다. 애저라는 서비스에다가 여러분들이 자료를 올리면 ChatGPT를 붙여서 보안이 아주 잘 되는 상태에서 쓰게 해주겠다. 이게 ChatGPT 비즈니스라고 올해 오픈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정말 많은 기업에서 애저를 쓰겠죠. 그래서 애저의 점유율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에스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무기가 있어요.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가 있습니다. 그죠? 이건 모든 기업이 지금 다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 건데 여기에 ChatGPT를 붙여요. 이게 코파일럿이라는 이름으로 이것도 올해 안에 오픈이 되는데요. 어, 엑셀이 있으면 숫자들만 쭉 있잖아요. 근데 채팅으로 그래프 그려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숫자들을 보고서 제일 적합한 그래프를 얘가 그냥 그려요. 너무 좋지 않아요? 예, 그냥 글만 쭉 있으면요, 파워포인트 스무 장으로 만들어줘. 그럼 그냥 만들어요.
에, 이제 채팅 능력이에요. 누가 명령을 더 잘하는지 이 능력으로 바뀌는 거지, 에, 함수를 잘 쓰고 파워포인트에 그림을 잘 그리고 이런 능력은 이제 점점 사라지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엠에스가 이런 정도의 노림수를 가지고 십삼 조를 투자를 했다. 어떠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되게 합리적인, 예, 투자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피티라는 것만 이해를 하면 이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를 알 수 있는데, 제가 진짜 너무 쉽게 이걸 알려드릴게요. G, Generative, 그 다음에 P는 Pre-trained, 그 다음에 T는 Transformer의 약자인데요. Generative가 생성을 한다라는 얘기잖아요. 거기에서는 키워드 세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비지도학습, 지도학습, 생성적 적대신경망. 어, 너무 어렵죠? 네. 자, 이걸 설명을 드릴게요. 지도학습은 뭐냐면 선생님이 있는 상태에서 학습을 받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라는 글이 있어요. 읽어봤어요. 그래서 꼬리표를 이순신 장군이라고 달아놨어요. 근데 다음 글도 읽어보니까 또 이순신 장군 얘기야. 또 꼬리표를 달았습니다. 이순신 장군이라는 꼬리표가 달려있는 이 문서들만 모아가지고 학습을 하는 거예요. 자, 학습을 한다는 게 뭐냐면 공통점을 찾는 거예요. 무슨 단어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순신 장군, 거북선, 명량해전, 왜적, 뭐 임진왜란, 뭐 이런 단어들이 있겠죠. 이거를 알고리즘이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글이 딱 왔는데 얘하고 유사도를 비교해 보니까 새로운 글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똑같아요. 그러면 이 글은 뭐예요? 안 읽어봐도 그냥 이순신 장군 얘기예요. 자, 이렇게 이순신 장군이라는 꼬리표를 달아놓은 선생님이 있는 거잖아요. 예, 선생님을 만들어 놓고 유사한 애들을 찾아내는 거, 이게 지도학습이에요. 자, 그럼 비지도학습은 뭐예요? 거꾸로예요. 선생님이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인공지능이 하는 일은 되게 간단한 일을 해요. 하나를 이렇게 둘로 딱 나눠요. 우리 수강생분들을 제가 하나를 둘로 나눈다. 그럼 어떻게 나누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남자, 여자. A라는 부서에서 일하는 사람, B라는 부서에서 일하는 사람. 예, 계속 나눌 수 있겠죠? 이런 여러 데이터들이 군집해서 있을 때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들어가면 그냥 계속 유사한 것들로 이렇게 계속 나눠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까처럼 선생님이 있는 상태에서 야, 똑같은 애들 모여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냥 선생님 없는 상태에서 데이터들끼리 야, 비슷한 애들끼리 계속 나누자. 예, 결론은 똑같은 거예요. 유사한 애들끼리 묶는 거예요. 예, 이 일을 하는 게 인공지능이 하는 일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겐 모델이라고 하는 생성적 적대신경망이라는 말은 어려운데 되게 쉬운 개념이에요. 예전에 우리가 분석을 하면요, 데이터가 충분히 하지 않으면 분석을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으면 데이터를 만들어서 분석을 해버려요. 어떻게 하냐? 저기에 보면 생성자라는 친구하고 식별자라는 친구가 있는데, 요 생성자라는 친구가 가짜 데이터를 진짜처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식별자라는 친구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단을 하기 시작해요. 자, 얘네 둘을 갖다가 계속 싸움을 붙이면 어떻게 돼요? 이 생성자는 계속 진짜 같은 데이터를 만들고 식별자는 그거를 갖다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단해서 이거 가짜인데? 그러면 얘는 또 더 비슷하게 만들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생성자가 만든 이 가짜 데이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없게 돼버려요. 우리가 ChatGPT를 쓰면 얘가 말하는 게 사실은 다 가짜 데이터거든요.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만든. 근데 이게 누군가가 다 만들어낸 진짜 데이터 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리가 생기는 거예요. 자, 이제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 ChatGPT는 뭘 가지고 공부를 했냐? 그게 pre-trained라는 영역인데 인터넷 팔십이 퍼센트, 책 십육 퍼센트, 위키 삼 퍼센트 이 정도의 데이터를 써먹었는데, 자, 거기에는 어때요? 구어체, 문어체 이런 것들 다 있죠? 네, 이런 것들을 전부 학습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ChatGPT가 말을 만들어내는 방식이 트랜스포머라는 방식인데요. 자, 보세요. 나는 오늘 학교에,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올까요? 나는 오늘 학교에 갔다, 안 갔다, 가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요 말들, 제일 많이 쓰는 말들을 랭킹으로 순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말을 만들어낼 때 요 말 다음에는 무슨 말이 나오는지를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말 있잖아요. 그걸 갖다 계속 붙이는 거예요. 그냥 말을 그냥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 하잖아요. ChatGPT는 더 말하라 그러면 더 말하고. 예, 그런데 아주 자연스럽잖아요. 왜 그래요? 인터넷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학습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말투 그대로를 학습을 했고 그냥 자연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hallucination이라는 거짓말을 좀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팩트하고 좀 다른 얘기를 얘는 그냥 막 붙여서 얘기를 하니까 예, 그게 문제라고 지적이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은 ChatGPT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지피티에 대해서 원리를 이해한 거예요. 이제 어디 가도 잘난 척 할 수 있어요. <laughs>